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오늘은 비 내리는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봄비죠? 어제 일요일이었는데, 어제 토요일, 일요일 엄청나게 더웠는데, 다니는 분들 반팔 입은 사람들이 거의 반팔들 막 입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월요일 아침은 비가 줄기차게, 줄기차게 아니네요. 가라고 가는 비, 오라고 무슨 비래요, 우리 집 남편이 하는 얘기에서 비가 보슬비, 보슬보슬 와요, 지금. 줄기차게 보슬비가 꾸준하게 지금 오네요. 아침부터. 오늘은 비 오는 월요일입니다. 자, 그래서 화분을 올린다고 말씀드렸는데, 화분을 바깥에다가 해놔가지고, 선별을 해놔가지고, 바깥에서 비 때문에 올리지를 못해서 안에 있는 아이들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자, 라이프 티그라 3,000원입니다. 곱지요. 이렇게 고울 수가 없습니다. 라이프 티그라랍니다. 요거 3,000원씩. 빨간 포트에 있는 라이프 티그라도 3,000원씩 만나보세요. 너무 색감이요. 너무 이뻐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이렇습니다. 요거 3,000원. 3,000원에 만나보세요. 자, 하월시아입니다. 요거 2,000원입니다. 하월시아도 나무 막대기가 연필같이 생겼어. 이렇게 생긴 하월시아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에 요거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있는 하월시아도 2,000원에 만나보시고, 자, 요 아이 하월시아 서버렉타 2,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자, 이렇게 해서 이 서버렉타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서버렉타, 요 서버렉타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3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3개. 그리고 요 아이 옵투샤입니다. 자옵투샤입니다. 2,000원씩 갑니다. 자옵투샤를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있는 요 자옵투샤를 2,000원에 만나보세요. 하월시아 갑니다. 이렇게 해서 자옵투샤입니다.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자, 요 아이 용린입니다. 아니, 이거 구층탑이네. 요건 용린이고, 요 구층탑 하나 있습니다. 이 구층탑도 2,000원이에요. 자구가 잘 나오죠. 이것도. 요 아이도요, 성체가 커지면 굉장히 멋있어요. 요 구층탑도 성체가 다 거의 많이 키워보셨을 거예요. 저도 이거 키워봤습니다. 이 구층탑 성체가 많이 나오면서 커지면 굉장히 멋있는 다육입니다. 구층탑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하나 있습니다. 자, 용린입니다. 용린 딱 요거 두 개 있습니다. 용린도 2,000원이에요. 이렇게 좋은 용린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하울시아입니다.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자, 요 도도손. 이 도도손은 8,000원. 도도손이 가격대가, 아, 이거는 아니네. 이거 가격대가 아니네. 빼놓고. 자, 요 도도손을, 10,000원짜리 8,000원에 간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제 도도손 요거, 10,000원짜리 8,000원에 간답니다. 요렇게 3개 있습니다. 요거는 화분이 적은데도 상당히 더 빽빽해요. 요거는 요 화분이 적은데도 굉장히 넘치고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이 도도손을, 이 하울자 도도손을 10,000원짜리 8,000원에 2,000원, 20% DC 해드립니다. 8,000원에 만나보세요. 도도손이랍니다. 도도손. 그리고 자, 여기 송고입니다.
이 종고도 하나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이 종고. 하월시아 종고입니다. 여러분. 자, 잘 안 되네요. 잠깐만요. 이렇게 해놔서 그렇구나. 걸쳐놨어. 이거 이름표 놓는 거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 정고 이것도 5,000원에 만나보세요. 이것도 하나 있습니다. 하월시아 정고입니다. 자, 이 아이. 자, 옥선 대형종입니다. 8,000원입니다. 이거 하나 있습니다. 옥선 대형종도 8,000원에 이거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9층탑 금무지입니다. 8,000원입니다. 조금 전에 이것도 9층탑이죠? 이렇게 좁은 거. 요거는 2,000원입니다. 이렇게 멋있어지잖아요. 그죠? 9층탑 군생이네. 9층탑 급 무지를 8,000원에 만나보세요. 이것도 하나 있습니다. 하나. 그리고 여기 신세대에서 미인 종류가 굉장히 묵은둥이가 많습니다. 자, 여기 아메치스입니다. 먼저 번에 문스톤도 올려드렸었죠. 문스톤도 나왔습니다. 문스톤도 이 아메치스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미인 종류 15,000원씩 갑니다. 두 개 지금 선별했습니다. 아메치스 15,000원에 두 개 이렇게 목질화되어 있는 아메치스 두 개입니다. 이렇게 흰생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요거 아메치스도 15,000원에 15,000원에 이렇게 두 개 선별해 놨습니다. 자, 대비철화 두 개 있습니다. 20,000원입니다. 굽죠? 굽습니다. 대비철화 이 아이도 15,000원, 아니 20,000원에 잠깐만요. 잠깐만 자주 가지러 갈게요. 자, 16, 7cm 되는 이 대비철화 20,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수형, 이런 소형 두 개 있습니다. 대비철화 20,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0원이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애연금입니다. 자, 애연금을 2,000원이요. 애연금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요거 합식하세요. 금 잘 들었습니다. 요거. 그리고 원래 소인재 금같이 이 애연금도 이 줄기가 굉장히 보호해주고 싶을 정도로 약해요. 이 아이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애연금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요런 거 한 두 개나 세 개만 합식해보세요. 풍성하면서도 보기 좋습니다. 자, 애연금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자, 이 아이 수아브 오렌스 10,000원입니다. 이것도 묵둥이에요. 신세대도 오랫동안 묵은 수아브오렌스. 요거 수아브오렌스 이렇게 오래된 거 찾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이 수아브오렌스도 색깔이 굉장히 곱죠. 백분도 뽀샤시 합니다. 이 아이도 10,000원에 만나보세요. 두 개 선별해 놨습니다. 두 개 선별해 놨습니다. 자, 요렇게 옵니다. 자, 희성입니다. 희성도 2,000원입니다. 요렇게 희성 좀 보세요. 하나. 요것도 하나도 적은 화분에다 괜찮겠지만 이렇게 한 두어 개 정도만 두세 개나 이렇게 합식해 놓으면요 굉장히 소담스럽고 아주 이뻐요. 화성입니다. 화성, 희성, 화성이 아니라 희성. 희성입니다. 이 희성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희성 2,000원입니다. 이렇게 희성도 4개 선별해놨네.
상당히 무겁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수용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 개마옥입니다. 6,000원입니다. 저희가 4,000원짜리도 개마옥 판매했었죠. 요거는 많이 자란 아이입니다. 개마옥 요것도 6,000원에 두 개. 이렇게 두 개 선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개마옥도 두 개 선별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자, 레이시아. 이게 선인장이라고 그래. 선인장이 아니고 요게 다육이과라고 그랬죠. 이렇게 꼽습니다. 무조건 레이시아 이거 5,000원씩. 색깔은 이렇게 흰색이 그냥 흰, 이렇게 보세요. 굉장히 아주 수놓은 것 같아. 예, 꽃술에서 이렇게 번져지는 거거든요. 노란 거는. 이것도 레이시아도 이렇게 빨간 꽃도 있고 흰 꽃도 있고 요거를 주황꽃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거를 5,000원씩. 자, 요거는 다육이과입니다. 자, 제라늄과가 아니라 다육이과입니다. 다육이과 요 아이도 5,000원에 만나보세요. 자, 레이시아입니다. 레이시아 5,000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요 아이 백봉입니다. 백봉 굉장히 묵둥이에요. 백봉 좀 보세요. 2,000원. 이렇게 목대 좋습니다. 이것도 물 들어가죠. 자, 요런 백봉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백봉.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교배종이랍니다. 백봉. 이 아이가 백봉이면 이 아이는 백봉 교배종. 요거 3,000원. 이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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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되옵니다. 넘어질까봐. 넘어지면은 목대가 좋아갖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좋아요. 2,000원짜리 백봉이고요. 이건 이 백봉 교배종은 3,000원이에요. 이두. 이 백봉 교배종은 3,000원인데 이렇게 목대 좋습니다. 이런 아이. 요 백봉 교배종은 3,000원. 요거는 단품으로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할로윈입니다. 2,000원입니다. 참 이쁘죠. 꽃같이 이쁘죠. 할로윈입니다. 이거 2,000원. 이 할로윈도 이렇게 자그마한 거 사서 키우시는데 부담스럽지도 않고 좋습니다. 이렇게 목대 좋아요. 이렇게 좋은 꽃같이 아름다운 할로윈을 2,000원에 만나보세요. 너 어디 갔니? 이름표 어디로 떨어졌니? 저리 떨어졌고 2,000원입니다. 이 할로윈. 자, 할로윈 2,000원에 만나보세요. 할로윈도 2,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러우철화입니다. 이 러우철화도 2,000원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밥이 많고 풍성해요. 이렇게 풍성한, 저희가 이 러우철화 1,000원짜리도 굉장히 풍성한데 이거 2,000원짜리예요. 이 러우철화 2,000원짜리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걸 조금 물이 많이 들었죠? 요 러우철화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돌라브리 푸르메 15,000원 두 개 선별해 놓으셨네. 돌라브리 푸르메 15,000원씩. 선인장과인가 이게 이렇게 해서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돌라브리 푸르메 한번 잡아드릴까요?
거의 한 15, 6cm 됩니다. 돌라브리포름에 25,000원씩 만나보세요. 15,000원. 자, 이거 너무 너무 이 꽃이 이쁘지 않으세요? 꽁의 비름. 제가 이 쇼츠 영상도 올렸는데 이 자체가 아주 한 송이 꽃이에요. 꽃. 이 자체가, 다육이 자체가 이렇게 한 송이 꽃. 꽁의 비름 이거 16,000원이에요. 꽁의 비름 이거 16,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이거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꽁의 비름도 16,000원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사이즈 재봐 드릴게요. 자, 오유, 한 23, 4cm 되겠네. 20cm. 20cm 이상 되는 아이들입니다. 꽁에비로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16,000원씩 만나보세요. 이거 진짜 오신 분이 어제 그저께 왔다 갔나? 엄청나게 심었는데 엄청나게 이쁘더라고. 넓은 화분에다가 이걸 심었어요. 화분 넓적한 거에다 심었는데 진짜 이쁘더라고. 정말로 한 송이 꽃다발이에요. 이렇게 해서 꽁에비름도 보시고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얘도 하나밖에 없네. 자, 아이스핑키 8,000원. 아이스핑키 8,000원 만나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묵둥이에요. 묵둥이 아이스핑키 이것도 8,000원에 만나보세요. 아우, 크다. 굉장히 크네. 자, 17cm 정도 되네. 2두인데. 아이스핑키 이거 8,000원에 만나보세요. 8,000원에. 자, 이 아이도 하나입니다. 앵수정도 30,000원짜리 이것도 하나예요. 너무 이거 이쁘지 않으세요? 어쩌면 요렇게 생겼답니까? 그잖아요, 앵수정, 그죠? 이 아이 하울시아 앵수정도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뺑 돌았어요. 자구가. 앵수정도 하나 있습니다. 30,000원에 만나보세요. 30,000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팔리나 금입니다. 금 잘 들었습니다. 최상급으로 들은 요 오팔리나 금도 20,000원에 만나보세요. 진짜 오팔리나 금 잘 들었어요. 이거 복륜으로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가운데가 약간 시퍼렇게 올라오면서 양쪽으로는 다 금이 들은 거죠. 복륜금입니다. 이거 오팔리나 아주 최상급으로 든 오팔리나 금도 20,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0원이랍니다. 이 아이 크기는 거의 한 12, 3cm 됩니다. 자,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제가 한 바퀴 돕니다. 뭐냐 너. 자, 알부카. 가격대가 다른가? 가격대가 다르구나. 이 알부카는 10,000원이랍니다. 이거 알부카 묵둥입니다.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구근 보는 아이죠. 꽃도 이렇게 올라와요. 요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알부카 요 아이는 10,000원. 그리고 구근 보는 아이 군생이고 구근 요 아이는 15,000원.
좀 크죠? 요거는 큽니다. 조금 더 큽니다. 이렇게 요거 이렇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15,000원, 요거는 2만원. 자, 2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2만원. 알부가 다 묵둥입니다. 요거 구근분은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이거 다칠까봐. 자, 이건 10cm 포트에 있는 거고, 요거는 13cm, 15,000원짜리 13cm, 요거는 14, 5cm 되는 2만원짜리 이렇게 해서 만원, 요게 만원, 15,000원, 이건 2만원입니다. 알부카입니다. 묵둥으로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요 아이. 그리고 이제 룬데리로 옵니다. 자, 룬데리 보세요. 만원입니다. 이것도 신세대에서 묵은 아이입니다. 이 룬데리도 묵은 룬데리도 만원씩 만나보세요. 룬데리가 묵둥이 되면 상당히 이쁘죠. 상당히 멋있어요. 이거 룬데리. 저도 지금 묵히고 있답니다. 자, 13cm. 13cm 있는 분에 있는 요 아이 수형은 이렇습니다. 이런 룬데리도 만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습니다. 자, 룬데리도 만원에 만나보시고요. 자, 요 아이 탑레드 6,000원에 간답니다. 탑레드 염자입니다. 이거 8,000원짜리 6,000원에 갑니다. 탑레드 염자. 자, 이렇게 좋은 탑레드 염자를, 자, 탑레드 염자를 8,000원에, 8,000원에 탑레드 염자 8,000원에, 8,000원짜리를 6,000원에 간답니다. 2,000원 할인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아주 이뻐요. 상당히 이쁩니다. 이렇게 이뻐요. 참 이뻐, 염자. 그죠? 요런 아이를 군생이에요. 복대 하나에서 다 이렇게 번졌어요. 군생. 요런 아이를 8,000원짜리 6,000원에 만나보세요. 8,000원짜리 6,000원이랍니다. 자, 이 아이 저는 이름은 미인경입니다. 5,000원에 간답니다. 요거. 이 미인경 5,000원에 갑니다. 미인경. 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미인경도 요거 하나 있습니다. 미인경도 커갈수록 굉장히 이뻐요. 요런 라인서부터 그가면서 굉장히 놀놀해지면서 아주 멋있게 커지는 애가 이 미인경입니다. 지금이니까 미인경이 이렇게 가격대가 그러지, 미인경 철화는 너무 비쌌어요. 저는 비싸서 미인경 철화를 구매를 못하다가 나중에 구매했어요. 지금 제 거는 굉장히 큰 대품이 있어요. 철화로. 요 아이 5,000원에 하나 만나보세요. 이것도 단품 하나 찾아내 놓으신 거예요. 미인경 5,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이거 아니네. 뭐야 이거. 데이비 드롭스 5,000원. 막 재활용을 하니까 잘 봐야 돼. 자, 데이비 드롭스 5,000원. 이것도 목대 이렇게 올라갑니다. 요런 아이들 갖다 키워보세요. 이렇게 키워보시면은 베란다에서 자리 차지 안 하면서 관엽 역할 충분히 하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 하나 있습니다. 요거 골든 아니다, 이거 아니다. 루데오 바리가더, 루데오 바리가텀 금이랍니다. 자연 15,000원. 자, 요거 보세요.
자, 루데오 바리카덤 금 자연 15,000원입니다. 이렇게 쫙 올라와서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이 아이. 자, 루데오 바리카텀 금 자연 15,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 아프리카 식물 카노사 3,000원이랍니다. 얘는 3,000원. 이 아이는 3,000원. 네잎클로버 같이 생겼죠? 이거는 6,000원. 적은 거는 3,000원. 이건 3,000원입니다. 이거. 아, 노란 꽃이 참 이쁘죠? 그죠? 요 아프리카 식물 카노사 이 적은 건 3,000원. 요 큰 거는 6,000원. 요거는 2두로 갈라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꼭 요게 행운, 저기, 행운, 이거 뭐라지? 클로버, 뭐라 그러죠? 갑자기 생각나. 행운에, 아유, 그 이름 뭐라 하는데 갑자기 그 말이 입에서 뱅글뱅글 돌면서 생각이 안 나네. 사장님, 이거 저 행운에 저거 있잖아. 그 이름을 뭐라 그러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사랑초?
아니, 저기 행운에 뭐라고 하지? 아이고, 그 행운의 클로바.
네잎클로바?
아, 참, 네잎클로바. <laughs> 행운을 갖다 붙이니까 영 말이 안 맞네. 맞아. 네잎클로바 같이 생겼어요. 아유, 참. 큰일 났다. 좋은 습관자. 아프리카 식물 이거 카노사 6,000원. 이 네잎클로바 같은 생겼는데 이렇게 꽃이 노랗게 예쁘게 펴요. 요 큰 거는 6,000원입니다. 6,000원, 3,000원이고 적은 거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여기에서 간단하게 마무리합니다. 간단하게. 진짜 이거 이쁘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